두 근의 합은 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자, 왜 이렇게 되는지를 원래로 하면, 음, 자, 여기 근과 계수 관계인데 여기서도 돼요. 자, 인수분해를 가지고도, 그지? 자, 인수분해를 가지고도 이렇게, 예, 근과 계수 관계를 유도할 수 있고, 근의 공식을 가지고도 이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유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다 왜 이 식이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예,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공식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근의 공식, 그지? 근의 공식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거. 여기 노란색 표시된 자리다, 그지? 근의 공식, 판별식 공식 똑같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지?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아, 요 자리는 아주 중요하고 그 공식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자리다라는 거. 자, 그럼 본격적으로 증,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인데 이렇게 봅시다. 여기 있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런 말이지. 이게 인수분해를 하면, 그지? 이게 근이 알파 베타니까 여기 인수를 갖는 거야. 인수를. 어떤 인수를 갖냐면 A에, A에 이렇게 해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A, B, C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 인수분해 할 수는 없지만 그 인수분해 모양이 뭐냐면 너를 인수를 이렇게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지? 그래서 네가 여기서 근이 알파가 나오고 여기 근이 베타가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일단 A로 나눠요. 이렇게 A로 이렇게 나눠버릴 거야. 어, A로 나눠버리면서, 음, 여기에 A로 나눠버리면서 전개를 해봐. 이렇게 A로 나눠버리면서 전개를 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A가 이제 사라지겠지. A로 나눴으니까 A는 사라지고 여기 나누는 영이니까, 그지? 이 전개해주면 이게 뭐가 되냐면, 어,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X니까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어, 알파 알파 곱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알파 베타는 영이다 해서 요런 관계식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 두 식은, 그죠? 이 두 식은 어떤 식이냐면 같은 식이에요. 이 두 식은, 이 두 식은 같은 식이야. 이 두 식은 같은 식이야. 자, 근데 이거와 이건 같은 게 아니야. 왜냐하면 요거 두 개는 같은 게 맞는데 요거는 A로 나눴기 때문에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 아니지. 자, 그러면 이제 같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요 식에도, 요 식에도 어떤 그, 어, 조작을 하냐면 여기를 이렇게 내려올 때도 여기를 뭐냐면 요 식을 A로 이렇게 나눠버려. 요 식을. 요 식을 A로 딱 나눠버린 거지. 자, 여기다 A로 나눠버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아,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자, a분의, a분의 b의 x, a분의 bx 플러스, 어, a분의 c는 얼마냐면 영이다 해서 이런 관계식이 나오는 거야. 자, 그렇게 해주고 나면 어떤 거냐면 이 식 두 개는 뭐야? 같은 식이 되는 거야. 같은 식이야. 이 두 개 같은 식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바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냐면 a분의 b와 같고, 여기 알파 베타가 뭐냐면 a분의 c와 같다라는 관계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가 유도가 되냐면 이게 이제 유도가 되는 거야. 여기서 아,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그지? 알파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붙었지? 그 마이너스 일쪽으로 보내면 아, 마이너스 a분의 b와 같은 거구나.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a분의 b. 그 네가 뭐야? 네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면 요, 요 같아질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음, 알파 베타지. 알파 베타. 알파 베타는 뭐 요거잖아. 알파 베타. 음. 그래서 뭐냐면 알파 베타는 뭐가 되냐면 a분의 c구나라는 요런 관계가 성립하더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알파 베타는 뭐냐면 근이에요. 여기 알파 베타는 근이지. 이 차 방정식 두 근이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 있는 A, B, C는 뭐냐면 이 이 차 방정식 계수예요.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거지. 뭐냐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일 차 항의 계수. 그지? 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일 차 항의 계수. 자, 두 근의 곱은 뭐야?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 요런 관계가 성립하더라는 거고, 공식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공식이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근, 근의, 근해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에서, 그지? 여기에서 두 근을 이렇게 주어질 때도 있지만, 두 근이 봐봐. 여기에서 판별식 쓰면 두 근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거기에 하나의 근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시다. 여기다가 알파라고 해볼까? 알파. 여기 두 개의 근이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알파를 요렇게 해가지고 뭐냐면, 아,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아, 루트 요렇게 해서 b제곱 마이너스 아, 사에이씨를 뭐냐면 요거를, 음, 알파로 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근을, 그지? 베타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요렇게 해서, 자, 베타를, 베타를 이렇게 하면 요렇게 한 거지. 베타를, 자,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요걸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 이걸 여기 근의 공식을 쓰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그지? 음. 예, 이거 알파라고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예, 베타라고 놓다. 이렇게 두 개 놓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요걸 가지고 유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야, 요걸 가지고.
자, 이걸 가지고 유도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 거지. 여기에 어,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한번 구해볼래? 라고 했다면, 그지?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봐. 이렇게. 자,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 두 개를 더하는 거잖아. 그지? 자, 두 개 더해봐. 두 개 더하면 분모는 그대로 뭐 이에이 그대로 있다. 그지? 분모는 그대로 이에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루트하고 마이너스 루트 사라지겠지. 그리고 여기 뭐냐면 마이너스 이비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아하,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런 식으로 유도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유도할 수도 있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알파 베타를 구해보시오 하면 알파 베타는 뭐 이거 두 개를 곱하는 거지. 이거 두 개 곱하면 여기 분모끼리 곱하니까 여기 분모는 뭐가 되냐면 사에이에 사에이의 제곱이 나옵니다. 이게 사에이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합차의 공식에서 뭐가 나오냐면 아, 마이너스 b의 제곱에 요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이거 뒤에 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루트가 사라지겠지. 그지? 루트가 사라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아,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합, 여기가 합이고 여기 차니까, 그지? 합차의 공식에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요런 꼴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야, 저기서 요렇게 두 개 사라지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그지? 그래서 사, 사 약분되고 A 하나 약분하고 나면 남는 게 뭐냐면, 아, A분의 C다 해서, 아, 동일하게 이런 근과 계수의 관계를 유도할 수 있다. 그지? 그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자, 유도 과정도 중요하지만 공식을 기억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왜냐하면 문제를 풀 때, 아, 순발력 있게 빨리 풀어야 되니까. 음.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를 가지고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의 두 근의 합이다. 그지? 아, 두 근의 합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에 이제, 일, 상수, 이 차의 계수, 이 차의 계수는 얼마냐면 이 차의 계수 일이에요. 이 차의 계수 일. 그 다음에 이제, 아, 일 차의 계수는 얼마? 일 차의 계수는 마이너스 사. 그지? 예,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는, 어, 여기서, 어, 상수항의 계수는 얼마냐? 마이너스 삼이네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두 근의 합은 얼마냐면 두 근의 합은 자, 마이너스 자, 이 차 항의 계수, 그지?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이 차항의 계수분의 예, 여기 일 차항의 계수, 그지? 마이너스 사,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되냐면 사가 나오겠다. 이렇게 두 근의 합은 사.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두 근의 곱을 구해보시오. 그러면 두 근의 곱은 뭐냐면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즉 이 차항의 계수분의 이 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 그지? 이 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 아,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지. 이거 다 조금만 더 있어볼까? 자, 여기서, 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느냐? 그지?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자, 마이너스, 자, 이 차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분의 여기 일 차항의 계수. 이렇게 돼가지고 이 값이 얼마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해서, 아, 이분의 일, 그지? 이분의 일, 이렇게 할 수가 있다. 그지? 음. 그 여기서 이제 두 근의 곱을 구하라면, 아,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뭐냐면, 아, A분의 C. 그러니까 이 차항의 계수분의, 그지? 이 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에서, 아, 여기서 이가, 그지? 이가 바로 되겠다. 예. 일단 공식 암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형태는 이제 요런 형태. 자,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은 뭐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뭐야? a분의 c. 이 차 항의 계수분의 상수항의 계수. 그지? 오케이. 그러면 두 근의 합이 같대요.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은 뭐야? 두 근의 합은 여기서 어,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이 차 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분의, 그지? 이 차항의 계수분의, 이게 일 차항의 계수, 이게 k 플러스 사다. 이렇게 될 거고. 자, 두 근의 곱은 뭐야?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a분의 c. a분의 c니까, 자, 일 차, 아, 이 차항의 계수분의, 이 차항의 계수분의 여기에, 음, 상수항의 계수, 그지? 상수항의 계수다 해서 요게 같다, 이거지. 어. 그 요걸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음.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여기 마이너스 붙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 전체 가로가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어, 전체 가로가 돼 있는 거다. 요런 거 계산 연습 조심해야 되지. 자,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아, 마이너스 k에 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쪽에는 뭐야? 아, k의 제곱에 에, 플러스 삼 케이다 해서 요런 꼴이 나오겠다. 그래서 한쪽을 다 이항시켜. 이항시켜주면 여기서 k의 제곱이 되고, 그지? 자, 너가 이쪽으로 이항이 되면서 뭐가 되냐면 여기가 사 케이가 되겠다. 사 케이. 그리고 플러스 사가 되겠네. 이항을 해주면 이퀄 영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아, k 플러스, 그지? 아, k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되고, 우리가 구하는 그때 k 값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를 여기에 답으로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 공식만 기억하면 되는 이런 문제가 주류, 주류를 이룬다는 거지. 자, 요 두 문제는 이제 시험에 좀 잘 나오는 형태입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특히 이 단원에서 아주 중요하고, 자, 그 중에서도 여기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형태의 두 문제라는 거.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두 근의 합은 뭐야? 어, 마이너스 a분의 b 삼. 자, 두 근의 곱은 얼마야? a분의 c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지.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냐면 여기서, 아, 여기 있는 요 관계식, 그지? 자, 이 값을 구하라는 거지. 이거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걸 통분해봐요. 이거 통분해버리면, 에, 요렇게 되겠지? 바로 쓰면 여기 알파, 알파, 베타. 요, 요 두 개 곱해진 거니까 두 개 곱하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아, 플러스 알파에다가, 아, 플러스 베타, 그리고 플러스 일, 요렇게 분모를 다 곱해주면 요렇게 되겠다. 그지? 음, 요렇게 전개해준 거지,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어, 요게 요로 곱해주고, 요로 통분하는 거지. 통분, 그지? 그럼 여기에 뭐가 냐면, 어, 알파 플러스 일이 곱해지고, 여기는, 여기는, 어, 어, 알파 플러스 일이 곱해지고, 여기는 뭐야? 베타 플러스 일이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지? 음. 자, 그렇게 하고 나면 뭐가 나오냐면, 이게 베타에다가, 어, 베타 플러스 일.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이거 안 쓰지 마. 여기다 할 테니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쪽에 쓸 거면, 여기 알파에다가, 그지? 알파에다가, 어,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이게 알파 제곱이고 베타 제곱이네. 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되고, 요 베타에다가 여기 알파니까 뭐냐면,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되나 보다. 이거 정리해주면. 음.
자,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이게 알파, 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냐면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걸 배웠어요. 이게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그지? 어, 분모에 올라갈 거고, 여기에 지금 여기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여기에 베타 플러스 일 곱해지고 여기 알파 플러스 일이 곱해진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걸 정리하면, 그지? 이게 베타의 제곱 플러스 베타, 이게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니까 식이 이렇게 정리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근데 이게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뭐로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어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알파 베타 이렇게 바뀌겠지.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그지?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게 이제 플러스 알파 베타니까 여기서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다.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어, 공간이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 한번 썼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 통분한 거야, 그지? 어, 통분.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 대입을 시키는데 어떻게 하냐면 대입이, 그지? 아, 대입을 시키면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아, A분의 C. A분의 C가 네가 얼마냐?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여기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기 뭐가 나냐면 플러스 삼이 나오겠다. 플러스 삼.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냐면, 어, 마이너스 A분의 B 삼에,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다. 구가 되고. 자, 알파 베타는 A분의 C라고 했어요. 그지? 마이너스 오지? 마이너스 오에다 이거 곱하니까 플러스 십이 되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얼마냐면 이게 삼이에요. 삼. 이렇게 나오지. 그럼 여기 먼저 마이너스 일이네. 그지? 마이너스 일분의 이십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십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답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십이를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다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때는, 그지? 여기서 내려올 때는 통분해서, 그지? 통분. 음. 통분하면 되고. 그다음 여기서 이렇게 갈 때는 뭐야? 두 근의 합은 뭐야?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합은 아, 마이너스 어, 이 차항의 계수분의 이 차항의 계수분의 일 차항의 계수, 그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이 값은 얼마냐면 삼이 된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아, 알파 베타는 뭐냐면 A분의 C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이게 마이너스 오다 해가지고 이렇게 대입시켜서 계산을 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가 있어요. 이제 두 근이 주어졌는데 이렇게 알파 베타가 주어진 게 아니라 이 B가 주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조금 더 어려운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두 근의 B가 이제 사 대 삼이니까 이렇게 놓으면 돼요. 만약에 어떤 한 근을 사 알파라고 놓으면 나머지 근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삼 알파다 이렇게 보면 돼요. 삼 알파. 음. 그래가지고 이 두 근을, 그지? 이 두 근을 더해준 거지. 쉽게 말해서 네가 알파고 네가 베타격이 되는 거야. 두 근이지. 어. 그럼 이게 얼마냐면 이게 지금 칠, 칠 알파, 베, 칠 알파지, 그지? 칠 알파. 자, 두 근의 합이야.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은 뭐냐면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상수항분의 요게, 요게 전체가 뭐야? 요게 전체가 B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 A분의 B를 해주면 이게 뭐가 되냐면, 아하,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됐어. 요러한, 요러한 관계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렇게. 요런 관계식이 하나 나왔어.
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두 근의 곱이지. 여기다가 사 알파에다가, 그지? 사 알파에다가 자, 삼 알파를 곱하면 이게 얼마냐면, 자, 십이 알파의 제곱이야. 십이 알파의 제곱. 두 근의 곱이야. 그지? 두 근의 곱은 얼마냐면 a분의 c예요. a분의 c. a분의 c 하니까 니가 얼마냐면 이게 아, 삼 에이가 나온다는 거 아시죠? 삼 에이. 이렇게 삼 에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런 관계식이 나왔다. 이렇게 관계식이 나왔고. 자, 그럼 여기서는 이제 한번 양변을 삼으로 나눠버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아, 사 알파의, 사 알파의 제곱, 그지? 음. 사 알파의 제곱이 뭐냐면 이게 a다. 이런 관계식이 나왔다. 사 알파의 제곱이 a다. 이런 관계, 아, 관계식이 나왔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왔냐면 여기 있는 요 관계식이 하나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관계식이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정수 A 값을 구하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여기서 알파를 소거하면 돼. 연립방정식을 풀되 A에 관한 방정식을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그지? 자, A에 관한 방정식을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여기서 뭐로 정리를 하냐면 요거를, 음, 알파에 대해서 정리, 알파. 알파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이게 얼마냐면 이게 칠분의, 그지? 어, 칠분의, 칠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다. 요렇게 나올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뭐 연립방정식에서, 그지? 이걸 요렇게 해서 여기 수, 수, 이렇게 숫자를 여기다 싹 대입시켜버려요. 아, 숫자 대입. 어. 자, 대입을 시켜버리면 요렇게 되겠다. 자, 네 배에, 네 배에, 자, 니가 여기로, 어, 여기 싹 들어가면, 어, 일단 놓고 할까? 여기 칠분의, 그지? 칠분의, 칠분의, 아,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 전체에 뭐냐면 이렇게 제곱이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얼마냐면 a다. 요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정리만 하면 되겠다. 그지? 자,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되네. 음. 일단 사는 여기 있고, 그지? 아, 사 곱하기, 아, 사 곱하기 요렇게 해가지고, 자, 칠, 칠에 사십구, 그지? 칠, 칠에 사십구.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적으면 사 에이에, 사 에이의 제곱, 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 요렇게 되고, 요게 얼마냐면 a다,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전체 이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그지? 자, 사는 여기로 곱해지고, 사십구를 양변에 곱하면 이렇게 되겠네. 사에, 사에, 사 에이에, 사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 요렇게 되고, 어, 사십구, 사십구 에이다. 요런 관계. 계산이 조금 있네. 음. 자, 그래주면 여기서, 음, 자, 요렇게 와가지고, 자, 사를 곱해주면 이게 십육, 십육 에이의 제곱, 십육 에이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십육 에이. 자, 마이너스 십육 에이에다가 이게 마이너스 사십구가 넘어가면 이게 얼마냐? 마이너스 육십오 에이가 나와요. 마이너스 육십오 에이. 바로 넘겨볼게. 그리고 난 다음에 플러스 얼마냐면, 아, 플러스 사가 나오네. 플러스 사. 이퀄 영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행히 이게 뭐냐면 인수분해가 된다. 그지? 사에 이렇게 되고, 여기다 사를 해주고, 여기다 일을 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육십사거든. 그래서 여기 육십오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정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십육, 십육분의 일하고 사가 하나 나오니까, 아, 우리가 구하는 답은 뭐라고 해주면 되냐면, 이렇게, 그지? 어, A 값은 얼마냐면, 정수는 사지. 그래서 사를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지?
자, 다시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지? 여기 B가 나오지. 어, 두 근의 B가 사 대 삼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뭐야? 여기 하나를 사 알파로 놓으면 나머지는 삼 알파로 놓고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그지? 음. 그래서 한 근을 사 알파로 놓고 한 근을 삼 알파로 놓고 난 다음에 근과 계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 여기서 뭐야? 어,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아, a분의 c 해주니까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는 뭐 연립방정식이지. 연립방정식. 아, 연립방정식 계산 좀 주의해야 돼. 그지? 계산 주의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 대입시켜서 분수가 나올 때, 이렇게. 조금, 원래는, 원래라면 조금 쉬운 방법은 뭐, 여기서, 음, A 대신, 그지? A 대신에, A 대신에 뭐냐면 사 알파의 제곱이니까, 여기다 사 알파 제곱을 대입시켜요. 사 알파의 제곱을 대입시켜가지고, 알파 값을 먼저 구하고 난 다음에, 그지? 자, 알파 값을 먼저 구하고 난 다음에, 에, A를 구하면 계산이 조금 더 간단해질 수도 있어요. 계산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뭐, 좋아하는 방법대로 하면 되겠지. 음.